여러분, 오늘 미션 MP5 요 세팅으로 6판에 20kill 하기. Go! 손 안 풀었지만 원래 실전이야 바로. 설마 아직 여유가 있어. 6판. 한 판에 20kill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사실. 처음에 kill을 몇 kill 하든 의미가 없어. 무조건 뽑고 해야 돼 무장을. 무장을 뽑고 근접 싸움을 할 수 있는 다운타운도 좋았고 그 작전 지렸고 무장 나왔고 무장 뽑았어. 몇 kill 할까?
적이 궤도 정찰기를 배치했다. 상황이 좋지 않다.
오케이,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Nice예요 지금. 집중할게요. Nice. 아! 1kill도 못했다고? 괜찮아 괜찮아. 살아 돌아오면 돼. 어!
어림도 없다. 아!
오케이, 손풀기 도전 안 했죠 아까? 이번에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5판 20kill. 한 판에 4kill씩만 하면 돼. 바로 무장 뽑자. 일부러 안 죽였어 일부러. MP5 잡으려고. 오케이! 1kill! 좋았어! 작전 성공! 큰 그림 좋았습니다. 야! 오케이, 너도 죽었다. 일로와. 유리창 깨지는 소리가 왜 나지? 오케이! 근데 데미지 세다. shotgun 상대로 잘 싸웠어.
안녕히 계세요.
이거 왜 안 맞아? 와! 3kill! 싸운다. 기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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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어부 찌리 1kill! 5kill! 야, 개센데 이거? 뭐 하냐? 뭐 <laughs> 뭐 하냐고요? 둘 다 일어나. 일어나. 왜 안 쏘냐고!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할게요. 나 솔직히 내 실력보다도 총이 말이 안 돼, 이거. 데미지가 너무 세. 14kill. Oh my god.
15kill. 와, 이거 봐봐. 이거 말이 안 돼. 그거 알아요? 나 다른 총 하나도 안 썼어. 무조건 이 총으로만 16kill 해야 돼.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뭐야 이거? <laughs> 왜 여기 있어? 예! 아, 안 돼! 1대1. 그렇지! 1등! 이거 미친 총 하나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